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며칠 동안 영하권으로 뚝 떨어져 가지고 날씨가 많이 추웠었는데요. 거리대에 내놨던 아이들을 지난번에 왼손으로 하나씩 살살 집안에 들여놨는데 오늘부터 날씨가 영상으로 계속 이어져 있더라고요. 영하권 표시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한 11시 반 정도 됐는데 햇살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이렇게 비추고 있어요. 조금씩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걸이대에다가 또 다육이들을 꺼내놔야 되는데 제가 오른손을 쓰지를 못하잖아요. 왼손으로 살살 바깥으로 빼주려고 합니다. 요즘에 손이 이러다 보니까 분갈이를 못 해줘요. 그렇다고 다른 데는 또 멀쩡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물 주는 거라서 이렇게 요즘에 계속 저면관수로 돌아가면서 물 주고 있답니다. 예, 이렇게 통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베란다는 이렇게 작은 콩분들이 많아 가지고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뒀다가 또 이쪽으로 빼놔서 물을 이렇게 빼줘요. 쟁반에 받쳐 가지고. 그래서 여기 이제 햇볕이 이렇게 창문에 가려져 갖고 이렇게 반사돼서 들어오는데 그래도 여기다가 이제 내놔야 되겠죠. 그런데 걸이대에 이렇게 햇살 좋을 때 얼른 내놔야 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꺼내 볼게요. 예, 요즘에 할 수 있는 게 물 주는 것밖에 없다 보니까 좀만 물 고파도 물을 챙겨줬더니 대체로 아이들이 통통해요. 예, 물은 뭐 다 빠졌죠. 물 들었던 아이들도 실내에 들어오면 금세 물 빠지는데 거기다 물을 너무 자주 챙겨주니까 전부 다 초록색이에요. 그래도 통통하고 예쁘죠? 아예 잠수를 시켰어요. 얘네들은, 키가 있는 아이들은. 요 아래도 대체로 전체적으로 다 통통한 모습이에요. 지금 이제 거리대로 내보내야 되는데 물은 충분히 줬고 햇볕 보면서 또 당분간은 비표시 한 번 있긴 있더라고요. 주중에 다음 주인지. 그런데 마사를 배합토를 9대1로 쓰다 보니까 비 맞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봄비는. 예, 이쪽에도 이렇게 저면관수를 해주고 있어요. 다육또바요님이 베이킹소다를 쓰니까 그 탄저병 같은 게 깨끗해진다고 그래서 이 물속에다가 제가 베이킹소다를 조금 희석시켜 갖고 이렇게 잠수를 해서 요즘에 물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지금 중구난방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을 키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서 내보낼 거예요.
지금 12시 정도 되니까 해가 이렇게 안에까지 다 찼어요. 여기가 먼지가 많이 껴갖고 지금 한번 먼지를 닦았는데, 예, 다 꺼내놓고 그리고 진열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예, 자리 배치를 다 끝냈는데 지금 벌써 4시가 됐어요. 예, 한 손으로 살살 이렇게 옮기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이쪽에는 퍼프하고, 예, 매지젠 골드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놓고요. 거기는 레티지아 그리고 라디칸스, 요런 애들은 햇볕을 봐야지 정말 이뻐지거든요. 예, 그동안 실내에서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런 모습인데 이렇게 진열을 해봤어요. 수연도 여기다 갖다 내놓고, 여기는 이제 선홍기 손가락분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예, 놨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렇게 촘촘하게 붙여서 이렇게 진열을 했답니다. 아이고, 이렇게 꽉꽉 채워서 넣다 보니까 화분이 이쁜 게 소용이 없네요. 예, 다 속에 파묻혀 가지고 보이지도 않아요. 여기는 산토방분하고 또 여기 몰로 이렇게 앞에다 이렇게 놔봤어요. 예, 이제 날씨가 한동안은 따뜻한 날씨이기 때문에 여기서 노숙하면은 많이 이뻐지겠죠? 화재도 여기다 이렇게 같이 갖다 놨어요. 예, 조금 반대쪽인데, 예, 여기도 이렇게 진열을 다 했답니다. 예, 키가 좀 있는 아이들은 뒤쪽으로 보내고, 예, 조금 낮은 듯 한 아이들은 앞쪽에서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진열해 놓으니까, 예, 예쁘네요. 실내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이제 바깥에서 노숙을 계속 할 텐데 예쁘죠? 안쪽에 아직도 못 나오는 아이들이 많아요. 아, 샤망 보세요. 예, 초록동이지만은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꽃 모양으로 돼가지고 너무 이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자라고사인데, 예, 자라고사를 옛날에 키우던 아이는 선물 보내고, 제가 좀 어린아이를 작년에 드려가지고, 예, 키웠는데, 예, 이렇게 얼굴이 조금 작아졌어요. 이렇게 키우고, 휴밀리스도 하엽 정리해주고 이렇게, 예, 내놨습니다. 예, 온슬로우도, 예, 이번에 또 물 전방관수 해가지고 이제, 예, 색깔은 안 나지만은 그래도, 예, 이렇게 다 살려내 가지고 예쁜 모습이에요.
그리고 마이웨이는 좀 화분이 크죠. 예, 여기 뒤쪽에다 넣고요. 그리고 해돋이. 아, 얘가 색깔이 물들면 얼마나 예쁠까요? 지금도 이렇게 실내에서 붉은색을 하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오데트인데 잎장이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 물 듬뿍 주고 잠수시켜 가지고, 예, 지금 짱짱하긴 한데, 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바즈, 예, 안에서 좀 퍼져 가지고, 예, 이쪽으로 내놔봤고요. 샴페인은, 예, 3두짜리, 예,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베라가모인데, 예, 저희 남편이 화분을 엎어 가지고 완전히 얼굴이, 예, 버릴 정도로 딱 짜구가 됐었어요. 근데 자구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좀 많이 이뻐졌어요. 그리고 저 아이는 맥스몽인데, 예, 화상을 입어 가지고, 예, 이래요. 그래도 안쪽에는 이렇게 붉은빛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 자구를 달았는데 자구도 엄청 커졌어요. 분리를 해줄까 하다가 제가 카시오 적금이 꽤 있어요. 그래서 낱개로 많은 것보다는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고 있답니다. 그리고 걔는 어디 갔지? 예, 이 아이가 연등이잖아요. 카시오 적금하고 굉장히 많이 닮았는데 참 이뻐요. 지금 실내에서 이렇게 있다가 나왔는데도 이렇게 이쁜 모습이에요. 여기서 이제 물들면 더 이뻐지겠죠? 예, 이렇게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니까, 예, 바깥에 내놓은 아이들 이렇게 진열해 갖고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예, 행복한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